무슨 색이죠? 카메라로 보니까 이게 그레이 빛이네요.
베이지. 음, 베이지.
베이지색으로.
저 그리고 단발 머리를 잘랐어요.
아! 우리 채원 언니 대변신.
가장 큰 변화를 한 언니죠.
뻥이고 가발이에요.
네, 지금 가발이에요, 사실.
딱 봐도 가발이죠?
오렌지, 오렌지 단발 가발인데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귀엽죠? 너무 귀엽죠?
저는 지금 개인 촬영이 끝났는데 언니 끝났나요?
저는 원래 세 번째였는데 지금 약간 밀려서 아홉 번째. 좀 기다리고 있어요.
저 아직 안 찍었는데 원영이 걸 봤는데요.
원영이 너무 예쁘더라.
너무 얘가
정말요?
나 모니터 바로 앞에서 봤어.
정말요?
진짜 포즈도 너무 잘하고
진짜 너무 예뻐. 그니까요. 나 무슨 고양이가 살아나오, 인간화된 그런 그림을 봤어.
어, 약간 뱀파이어 같아.
그림이었어요. 진짜.
저 지금 성공한 덕후로서 손이 떨리는데요.
약간 원영이 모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얘는 진짜.
얼마 전에 워킹한 것도 와, 애가 애가.
저는 원영이 그냥 모델인 줄 알았어요. 원영이는 진짜 아마 엄마, 엄마가 힘드셨을 거예요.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언니를 없어요.
자, 이제 민주. 너무 착해요.
맞아, 이거 너무 잘 어울려.
그리고요, 너무 착해요. 그리고요.
잠깐만, 지금, 지금 잠깐 아무 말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 머리, 묶은 머리, 나, 로우 포니테일이라고 하죠?
그리고요. 맞아요.
이게 너무 잘
얘는
네, 머리를
어울려요.
어떤 옷을 입어도 소화를 해요.
묶었습니다.
맞아요. 오늘 약간 정장 룩인데 이런
그리고
네.
정장 룩이 정말 잘 어울려요.
지금 패션, 패션 회사 씨이오 같아요, 지금.
씨이오 같아요.
아, 씨이오 같나요?
약간 오리엔테이션 하러 오신 분 같아요. 그럼 내가 인턴으로 이 카메라 역할을 해볼게.
아, 예.
어, 여긴 어디지? 어, 어, 씨이오 대표님. 어, 안녕하세요.
저희 브랜드는.
<laughs> 초점이 나갔어.
<laughs> 잠깐, 잠깐만.
초점이 나갔어. 안녕하세요.
저희, <laughs> 아니, 프리젠테이션 좀 하고 싶다.
새로운 장원영이라고 해요.
<laughs> 아, 원영양? 잘 왔어요. 저희 브랜드는 혁신을 계약.
네, 커트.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머리 살려달라.
예나님 주얼리즈 탈퇴하세요.
그래. 재열이 탈퇴했었어야겠다.
그럼 나부터 조용히 해야지.
그래. 너무 주얼리즈로.
근데 아직 약간 주얼리즈의 잔향이 처음에 남아있죠. 아, 조금 조금 있어요, 아직. 비슷해요, 뭔가.
앞머리가 있어,
주얼리즈 해체합니다. 어쩔 수 없네요.
그럼요.
너무 다 달라서. 네, 네, 금발로 변신한 채나. 닮긴 했네.
진짜 이게 왜 그런 소리가 나오는지 알 것 같아.
닮긴 했다.
그러니까 좀 닮긴 했네. 아니, 닮긴 했네요.
해체인데.
왜 그런지는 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착각할 정도는 아니다, 그쵸?
이제 방, 즐거웠었다, 조용히.
아, 아쉽다. 근데 이제 저희 그 유닛곡이 <laughs> 조율이잖아요.
윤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안 되겠다. <laughs> 그럼 일단 이때까지만 쓸까?
그래, 이번 활동 관리만 일단 하고 끝나고 해체해요.
그래, 어쩔 수 없이.
짜잔.
<laughs> 멋지갔지롱. 벌침하지롱.
열이 통과했지롱.
멋지갔지롱.
언니 뭘 오늘 블링블링하게 뭘 많이 했네요. 이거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던 그 비즈 목걸이랑 비슷해요.
나 오늘 많이 했어. 난 항상
어, 깜짝이야.
퇴근.
아,
퇴근 잘 가요. 잘 가라.
언니 우린 하나잖아요.
야박한 세상.
아니야, 우린 하나예요.
한 명씩 한 명씩 다른 거야.
어, 하나예요. 같은 색이에요, 옷도.
아니에요.
언니 같이 가야죠, 언니.
우리 같이 가야 돼요.
먼저 퇴근.
아니야, 아니야. 이런 게 어딨어. 우린 하나인데.
맞아.
하나가 되는 순간 모두가 주목해.
우리는 하나. 우린 하나잖아요.
우린 하나예요.
그쵸? 우리 셋은 더욱더 하나잖아요.
아니야, 열두 개야.
그죠?
맞아요. 우린 진짜, 우리 셋은 하나예요, 언니.
열두 개. 열두 개 되는 순간.
Eyes on me?
하나가 되는 순간 모두가 주목해.
퇴근.
아, 말도 안 돼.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 치고 해야 돼.
예쁘게 찍고 갈게요. 괜찮아요. 우리 남은 만큼 더 열심히 찍어봅시다.
그래요. 이거 민수분들이 봐야 되는 거니까.
Hi 여러분. 지금 옆에 블루 지니도 있어요. 블루 지니.
너무 예뻐졌어요, 유진이. 우리 유진이.
아니 진짜 아, 유진이 머리 언니 어둠 속에서도 빛나요. <laughs> 유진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
뭔가 진짜 아티스트가 되고, 돼가고 있구나 우리 유진이가. 그런 느낌이에요. 유진이 그래서 지금 퇴근하나요?
아니요.
너 늦게 가죠?
같이 남매네. 이거 제 목걸이에요, 사실.
이거 제 거예요 사실.
이건 제 거 아니에요, 사실.
아, 저도 제 거 아니에요 사실.
저 항상 이걸 끼고 다녀요.
저 귀 뚫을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저희 오늘 약간 약간 왕족 느낌으로 나왔는데
근데 잘 때도 껴요.
파랑머리 왕족.
이 어미가 너에게 팔 대째 가문을 선물하마.
자영 언니! 어, 진짜 이거 가짜래요, 귀찌래요, 귀찌. <laughs> 전 진짜예요. 진짜 귀를 뚫었거든요.
아, 가지마!
딴, 딴, 따단.
얜 귀찌래요.
하지마. <laughs>
하나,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옷 갈아입었어 지금.
아, 갈아입었어.
아.
바이바이.
아. 아.
아니야, 기다리고 있을게, 차에서.
에이, 거짓말.
아. 감동받을 뻔했어.
저, 여러분, 저 끝나고 운동 갈
언니 화이팅!
와, 히토미도 가?
거라고요.
난 코도 가?
화이팅!
저한테 관심 좀.
뭐라고?
저 끝나고 운동 갈 거예요.
아, 잘했어. 고생했어.
끝나고 운동 갈 거라고요. 다들 관심 좀.
진짜?
산책.
자, 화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